씨어스테크놀로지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이성주입니다. 자, 오늘 시월 삼십일일 금요일입니다. 지금 장중인데 약간 빠지고 있긴 한데 괜찮습니다. 자, 오늘이 굉장히 중요한 날이죠. 이제 시월이 마무리되고 월봉이 어, 이렇게 채워지는 날인데, 우리가 미국 증시부터 한번 살펴보면서 가보면 <clears throat> 자, 다우존스 그리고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까지 모두 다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마이너스 영 점 이삼, 마이너스 일 점 오칠, 마이너스 영 점 구구인데, 자, 이러한 내용들은 지금 보시면은 이번에 미중 무역 갈등 완화 소식에도 빅테크 기업들 있잖아요. 빅테크 기업들이 지금 어떻습니까? 다 실적이 부진하죠. 그리고 연준 에프이디 의장인 파월이 어, 십이월 추가 금리 인하가 확정된 것은 아니라고 또 밝히면서 추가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낮아진 게 이러한 전체적인 시장의 하락을 이끌어낸 겁니다. 자, 이 금리 인하와 직결되어 있는 게 이 개인 소비 지출 물가 지수인데, 이 피씨이가 오늘 밤 원래 이십일 시 반 이때 발표 예정이었어요. 그런데 이거 또 밀렸죠? 또 밀려버렸습니다. 그래서 다음 일정 아직 안 나왔는데, 자, 이게 내일이면 이제 십일월 일일인데 오늘 또 미뤄져 버렸다는 거는 뭐 셧다운 해제가 당장은 이루어지지 않을 거고, 시월 피씨이와 동의, 동시에 이 발표가 될 거리, 될 것이라는 예측하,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자, 시월 피씨이와 동시에 이 발표할 것으로 예측이 된다고 볼 수 있겠죠. 자, 결국에는 이 십일월에 구월과 시월에 피씨이가 발표가 될 것이라는 건데, 그러면 이 수치가 사실 어떻게 나와주냐에 따라서 우리가 십이월에 추가 금리 인하가 이루어질 수 있을지 우리가 좀 판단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만큼 중요한 지수이기 때문에 우리가 꼭 체크를 앞으로 잘 해야 될 부분이고, 오늘은 제가 이러한 내용처럼 이제 앞으로 주가에 영향이 갈 만한 추가적인 내용과 함께 우리가 이 씨어스 테크놀로지라는 시장 안에서 어떤 식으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을지 이 대응 전략 또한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은 지금 구월부터 이렇게 꾸준하게 어, 이렇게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냈죠. 그리고 신고가도 이렇게 탁 찍어줬어요. 그런데 우리 상승은 이렇게 사실 눈에 그냥 보이지만 왜 이러한 상승이 나왔는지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상승하는데 여기서 이렇게 매수하실 거예요? 안 되죠? 저희 이거 뭐 한두 번 겪은 것도 아니고 여기서 매수하면 물립니다. 그죠? 우리는 이 상승이 그렇기 때문에 나오기 전에 어떠한 시그널이 이 시장 속에 있었는지를 잘 파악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보통은 어떻습니까? 이런 것들은 차트와 그리고 수급, 재료만 보셔도 우리가 그 시그널을 눈치챌 수 있어요. 자, 크게 한번 보시면은 이 씨어스테크놀로지 올해 오월부터 자, 오월부터 이렇게 본격적인 상승을 만들어줬어요. 그러면서 이 팔월 직전까지 성장을 해왔는데, 자, 이 이후에 횡보가 나왔죠. 그렇다면 이 횡보는 왜 나왔을까? 이러한 상승과 이러한 상승이 있었는데 그 사이에 이 횡보는 뭘까? 자, 이 앞전에 개인들이 상승 과정에서 많은 물량을 매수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관과 투자자들, 기관과 외인 투자자들은 이 사실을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자, 그럼에도 이렇게 주가를 같이 끌어올린 겁니다. 자, 끌어올리고 나서 이렇게 일 차 목표가까지 도달을 했어요. 그러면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바로 이 차로 쏴버립니까? 아니죠. 예, 바로 가는 게 아니라 그동안 앞전에 이 상승 구간에서 만들, 매수한 개인들의 물량을 이 횡보 구간에서 털어내 주는 겁니다. 자, 보시면은 거래량도 명확하게 지금 차이가 나요. 상승 때와 이 횡보 구간 때입니다. 엄청나게 거래량 차이가 나는 걸 또 우리가 볼 수 있죠. 자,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이렇게 시장을 눌러줬다라는 겁니다. 시장을 눌러줬다. 매도량을 늘려서 물려줬다는 거예요. 이 세력은 기본적으로 개인이 많으면 결코 주가를 끌어올리지 않습니다. 자, 왜냐? 같은 주가를 끌어올릴 때도 이 개인이 많으면 더 많은 돈이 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적은 돈으로 최대한의 수익을 만들기 위해서 개인들을 털어내 주는 것이고, 이게 바로 세력의 전략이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와 같은 상승 이후에 또 하락 또는 횡보 구간이 이렇게 나왔고, 또 이렇게 상승하고 또 만약에 횡보 하락 구간이 나오면 요거 그냥 매수하면 되니? 라고 묻겠지만 아니죠. 이렇게 쉬우면 모두가 주식으로 돈을 벌고 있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뭘 봐야 되냐? 아까 말씀드렸죠. 재료도, 재료도 봐야겠지만 이 수급도 봐야 된다는 거예요. 자, 상승을 시작했던 한번 유월로 가보겠습니다. 유월 초예요. 자, 한번 보시죠. 너무 많이 와버렸는데. 자, 한번 보시면은, 어, 개인이 굉장히 많은 물량을 아까 상승 초입 때 제가 물량을 많이 매수했다고 했죠. 개인이 이렇게 많은 물량을 매수했습니다. 이후에 횡보 구간을 다시 한번 가보면, 자, 자, 횡보 구간을 가보면은 개인들은 여전히 매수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확실하게 확연하게 줄어든 모습들을 볼 수 있죠. 그러면서 외인의 매수세가 기관의 매수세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동안 꾸준하게 주가를 눌러줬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외인의 물량이 늘어났다. 결국에 이 개인의 매, 매도를 이 구간에서 유도했다라는 것을 반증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상황이 지금 어떻다? 자, 다시 또 반복되고 있죠. 여기서. 여기서 한번 횡보 주고 다시 구간을 끌어올리고 있죠.
이렇게 끌어올리듯이 이렇게 반복이 되는데, 우리가 이렇게 그래서 주종목마다 세력들의 움직임을 잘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투자를 이어가셔야 돼요. 자, 우리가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자, 보시면은 이러한 행보가 언제까지 이어지는지, 그리고 또 이러한 상승은 얼마나 더 올라가 줄 것인지, 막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파악할 수 있다면 이렇게 변동성이 심한 우리 시장에서도 남들보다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겠죠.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조금만 요약하면 어떤 종목이든 이 주식시장은 상승과 그리고 조정 그리고 상승을 반복하는 이 N자형 패턴으로 상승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조정 구간 있잖아요. 이런 구간에서 수익 볼 수 없을까요? 수익 볼 수 있죠. 예, 수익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고점에서 저, 고점과 저점만 잘 잡으면 되는데, 고점에서 매도하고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다면 여기 저, 저점, 완전 저점에서 매수한 사람들보다 더 큰 수익과 많은 물량을 확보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한마디로, 자, 예를 들어서 자, 다른 이들이 오 퍼센트 수익 봤다. 그러면 우리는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수익 볼 수 있는 거고, 다른 이들이 삼십 퍼센트 수익 봤다. 그럼 우린 백오십 퍼센트, 이백 퍼센트까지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실제 그 상황에서 오르고 있는데 이거 더 오를지도 모르는데 여기서 이렇게 제가 매다, 매도를 하라고 하는 것과 내려가고 있는데 이거 더 내려갈 것 같아. 근데 여기서 매수하라고 하는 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신호 드리는 게 드리면은 여러분들 뭐라고 생각할 거예요? 야, 성주 이거 미쳤네. 얘 제정신 아니네. 이럴 거 아닙니까? 근데 저는 올해 들어서 이러한 타점들을 정말 기가 막히게 잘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들어서 지금까지 저 믿고 따라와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정말 많은 수익 보고 계시죠? 자, 근데 제가 계속 이렇게 지금껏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좀 타점을 드렸잖아요. 이걸 좀 얘기를 해야 돼요. 타점을 드렸는데 이게 문제가 좀 많아요. 방송이라는 게 싱크 문제가 있습니다. 싱크 문제가 있고 또 하나는 개개인의 어, 사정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요 주가 이렇게 올라가는데 제가 여기서 매수 타점 드렸는데 다들 잘 잡는데 어, 주부분께서 집안일하다 놓쳤어. 그러면은 여기서 못 잡고 막 여기서 잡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 문제가 또 있고, 또 하나는 우리 독불장군 아버님들, 독불장군 아버님들은 제가 매도 타점 여기서 드렸는데 매도 안 하셔가지고 여기 떨어져가지고 막 물리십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런 다양한 문제들이 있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 좀 이 방법을 많이 강구했는데, 상단에 보시면은 제가 번호 한번 띄워드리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공일공 팔육구칠 공사칠오 번. 저 이성주, 이성주 개인폰이고요. 예, 고점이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점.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그분들께 앞으로 매수 매도 타점 직접 보내드릴 겁니다. 자, 이게 방송보다 훨씬 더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을 거예요. 대신 제가 이렇게 알려드린 만큼 우리 구독자분들 해주실 게 있죠? 뭐냐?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린다는 거예요. 자, 이게 왜 중요하냐? 아니, 저도 여러분들한테 뭐 구독과 좋아요 요거 말고 뭐 제가 여러분들한테 돈 달라고 했습니까? 아니죠. 제가 대가 뭐 기프티콘 뭐 이런 거 달라고 안 하잖아요. 전부 다 무료로 진행되는 만큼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시청자분들이 많이 늘어나야 저도 더 열심히 어, 좋은 종목을 가져올 겁니다. 그러니까 꼭 눌러주시고요. 또 이렇게 제가 도움 드린다 그러면은 꼭 그런 말씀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주식 그렇게 잘 알면 너 혼자 하지. 그거 왜 알려주냐. 뭐 이런 분들이 있는데, 예, 맞아요. 맞습니다. 솔직히 혼자 해도 돈 잘 벌죠. 근데 저도 예전에 이 코로나, 코로나 때 또 조금 돈을 많이 잃었어요. 사실 조금이라고 하긴 그렇죠. 진짜 많이 잃었으니까. 다들 경험이 있으시겠지만 처음에는 진짜 많이 잃었습니다. 근데 이때 어, 돈 잃고 나서 많이 힘들었고, 무엇보다 뭐 유튜브 같은 것도 없었고, 그리고 저는 책 보고 계속 공부를 하면서 투자를 했던 사람이라 이 당시에 이거를 극복하는 과정, 회복하는 과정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잃었던 돈을. 야, 여러분들 기억하는지 모르겠는데 코로나 때 어떤 종목이 좀 많이 올랐죠? 그렇죠. 바이오죠. 요거 뭐 진짜 밑도 끝도 없이 이유도 없이도 오른 종목도 많을 거예요. 근데 이 당시에 저는 그 택배와 제지 쪽으로 좀 투자를 했었습니다. 자, 사람들이 코로나 때문에 밖에 못 나가니까 당연하게도 택배 수요 늘 것이고, 그리고 포장업체인 제조, 골판지 회사 늘 것이라고 생각해서 투자했고요. 당연히 큰 성공을 냈습니다. 결국에 이걸로 회복을 해냈어요. 자, 근데 왜 힘들었느냐? 이러한 종목을 찾는 과정이 정말 힘들었다는 겁니다. 택배 제지 오른다고 해도 뭐 종목마다가 다 등락폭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꼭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게 기업 분석과 가치 판단 잘해야 된다. 늘 말씀드리죠. 예. 그때 경험을 바탕으로 이제 지금도 혼자서 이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고, 어, 늘 말씀드리지만 주식 혼자 하지 마세요. 이 주식이라는 게 누군가한테서 듣고 배울 선생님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함께 가는 이 동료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같이 수익 보고, 그리고 또 내가 그게 있네요. 내가 잘못된 선택을 하는 거를 정정해 줄 사람이 없어요. 혼자 하면. 그래서 이 선생님과 동료, 이거 제가 다 되어드리고 있으니까 수익 보시면서, 무료 종목 받으시면서 수익 보시면서 주식 배워갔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 보시면서. 자, 그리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도 오늘 선물 하나 가져왔습니다. 다른 게 아니고 종목이죠. 우리들에게 선물은 뭐다? 종목이다. 자, 다른 건 아니고 벤더기업입니다. 어, 벤더기업이고 최근 매집 흔적을 포착했고 매수하기 좋은 자리로 판단이 돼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왔고요. 당장 조금 시드가 조금 적더라고도 음, 이 종목 잡으시면은 큰 수익으로 어, 불려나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문자 주시는 분들도 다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화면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팔육구칠 공사칠오 번으로 고점 꼭 이렇게 문자 보내주세요. 그리고 늘 말씀드리지만 종목 진단, 뭐 예를 들어서 종목 이렇게 올라가는데 여기서 잡으셨어요. 그러니까 이거 목표가 궁금하실 거 아닙니까? 그죠? 목표가나 또는 이렇게 올라가다가 떨어져서 여기 물려 있어요. 이런 진단, 전체적인 진단이라고 하죠. 진단. 이런 것도 다 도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점으로, 고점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clears throat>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목이 좀 많이 안 좋습니다. 감기 때문인데 여러분들 정말 날씨 조심하세요. 요즘에 주변에 저도 최근에 아는 선배가 동양증권 다니고 있는데 그 형님도 요즘 감기 때문인지 목을 그 넥 워머 같은 거를 꾸준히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돈가스 먹었는데 오랜만에. <laughs> 어쨌든 모두 감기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목 관리 잘 하시고요. 예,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성주였습니다.